지금은 프로 칠 년 차잖아요.
네.
형, 근데 생각보다 오래됐는데도 뭔가 두산의 막내라는 이미지가 지워지지 않아요.
네. 네, 이제 밑에 후배들도 많이 생겼고, 네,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형들이 많이 책임감을 주려고 하더라고요, 저한테도. 애들 잘 챙기라고도 하고, 그런 거에 있어서 조금 그때랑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음, 선발과 마무리 중 어떤 포지션이 더 잘 맞나요?
좀 예민한 질문이긴 한데, 네, 그냥 나중에는 네, 선발로서도 네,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죠.
솔직하게.
네. 십 승을 못했어가지고 네, 그거에 대한 아쉬움이 좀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이번 시즌도 마무리 투수로 하시잖아요.
음, 네.
좀 새로운 전략이 있으신가요?
그냥 작년이랑 네, 똑같이 던지려고 하고 있고, 그냥 잘 모르겠어요. 또 시즌 시작해봐야 알겠지만 그래도 네, 뭐 삼 점 차면 이 점 준다는 생각으로 던지고 이 점 차면 일 점 준다는 생각으로 던지는 게 네, 편할 것 같아요.
양의지 선수는 함덕주 선수에 대해 모든 걸 다 알고 있을 텐데 상대팀으로 만나면 굉장히 불리할 것 같아요.
네. 그냥 뭐 어차피 알고 있는 거 그냥 그걸로 일단 한번 상대해 봐야 될 것 같고, 그거에서도 의지 형이 잘 치게 된다면은 뭐 안 던지던 구질을 또 연습해서 요즘 또 커브나 슬라이더나 많이 연습하고 있어가지고 그런 걸로도 상대해보고 싶고, 그냥 뭔가 만나면 더 잘, 더 세게 잘 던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럼 상대 전적으로 봤을 때 함덕주 선수가 압도적으로 이길 수 있을까요?
네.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건 잘 모르. 의지 형이 워낙 잘 치고 하기 때문에 네, 그래도 네, 의지 형이, 의지 형을 이겨야죠. 그래야 네, 저희 팀이 이기는 거니까 네, 압도적으로 이기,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박세혁 포수의 포수로서 장점은 무엇이고 사람으로서 장점도 궁금합니다.
어, 세혁이 형이 야구에 대한 그게 엄청 진지하게 이렇게 임하고 항상 저에 대해서 이렇게 좋은 점 안 좋은 점을 피칭할 때나 계속 말해주기 때문에 지금도 방에서도 뭐 얘기하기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네, 세혁이 형을 최대한 많이 믿고 따라가려고 하고 있고, 사람으로서 <laughs> 좋은 거는 그냥 잘 챙겨주려고 그래요. 제가 편하게끔. 제가 잠이 많고 한데 네, 자면 그냥 계속 불도 꺼주고 뭐 그런 거에 있어서 저는 그게 너무 고맙거든요. 감사하죠.
포수 박세혁 선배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올 한 해 네, 잘 챙겨주시고 네, 또 룸메이트로 계속 일 년 내내 쓸 것 같은데 네, 방에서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시고 네, 잘 때도 네, 불 계속 꺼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안 게임 때 다른 팀 선수들을 계속 친하게 지내느라 박치국 선수가 계속 홀로 남아서 쫓아다녔어요.
네. 네. <laughs>
박치국 선수가 지금도 일본에 오지 못했는데 박치국 선수한테 남기고 싶은 얘기가 있나요?
아니 근데 치국이 항상 챙겨서 다녔고, 네, 걔가 저보다 치국이가 따로 일부러 다른 예, 형들이랑 많이 다녔고요.
그리고 아파서 못 하는데 그래도 뭐 금방 잘 치료해가지고 네, 미야자키 캠프에 잘하면 할- 합류할 수 있다고 뭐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빨리 나와가지고 그냥 같이 올해도 한 시즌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함덕주 선수가 보기에 이천십구 시즌 두산의 우승을 위한 키포인트는 뭐가 있을까요?
어, 아마 투수들과 세혁이 형의 호흡, 그리고 타자 형들이 또 작년만큼 더 잘 쳐줬으면 좋겠고, 그냥 팀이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좋다 보니까 이 분위기 그대로 네, 시즌 내내 가면은 네, 또 통합 우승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판매 부수 일 위가 정수빈 선수고 이 위가 오재원 선수거든요.
네.
혹시 그들을 이길 자신 있으신지?
개막하고 뭐 한두 달 있다가 잘하고 있으면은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어, 마지막으로 기쁨을 함께 나눈 팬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어, 올 한 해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네, 작년에 또 아쉽게 준우승했지만 올해는 꼭 통합 우승할 수 있도록 제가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